흉년이 계속되자 당장 굶어 죽게 된 백성들은 요셉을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부탁했어요. 요셉은 백성들에게 땅과 씨앗을 주었어요. 죽을 뻔했던 백성들은 자신들을 살려준 요셉에게 모두 감사했어요. 우리도 모두 마찬가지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살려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우리를 만들어주셨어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애굽의 백성들은 바로와 요셉에게 은혜를 갚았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감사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바로 부모님과 선생님이에요. 우리도 그분들께 받은 은혜를 갚아야 해요. 하나님과 선생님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을 드려보세요.